다시 전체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때로 행복이나 순수한 감격 속에서 더러 그 전체를 파악할 수 있지만 사실 그 전체는 오류, 과오, 결함, 인간과 인간 사이의 원한, 절망, 그리고 우울 등에 의해 언제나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날마다 우리와 관련된 모든 일에 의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자기의 고유한 것으로 느끼고 있는 사랑의 순간조차도 개체를 넘어 미래나 과거의 어떤 면에 의해 규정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그렇더라도 그에게는 자기 것으로 도피할 수 있는 어떤 깊이가 남게 됩니다. 아무래도 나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런 믿음과 황홀감은 시간이 흘러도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경험과도 일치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런 황홀감도 삶의 방향과는 평행이 아니라 수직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죽음이 삶의 방향과 수직을 이루고 있듯이 말입니다. 그런 황홀감은 우리가 활동하는 어떤 목표나 운동보다는 오히려 죽음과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능가하는 아주 강한 것입니다. 사랑은 그 죽음으로부터 공정한 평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